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미입니다. 저는 지금 땅끝 바로 해남에 나와 있는데요. 해남의 재발견, 여러분 잘 들어오셨습니다. 오늘부터 제가 해남의 곳곳 여행하기 좋은 곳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따라오시죠. 오? 뚫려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여기 진짜 공기도 좋고 진짜 view도 좋고 다 좋은데 여기에 또 치유의 숲이라고 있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요? 그렇죠. 여기 이 전체가 치유의 숲이고 요즘은 또 고령화 사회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들 그 프로그램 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여기에서 대상자별로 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럼 제가 오늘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을까요?
당연히 그렇죠. 같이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그렇게 할까요?
들어가 볼까요?
네네.
와, 진짜 여기 뒤에 그림 같아요.
<laughs> 이렇게 좋은 경관을 보고 있는 것 자체도 치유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경관 치유라 그럽니다.
맞아요.
그리고 숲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음이온이라든지 이런 걸로 치유의 숲에서는 심신의 안정과 그다음에 자기 면역력을 높이는 곳이 치유의 숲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그냥 힐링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우리 이 바람 소리도 좋지만 그건 또 이명 치료에도 내 몸 전체에 퍼지죠.
내가 조금 힐링이 필요하다 싶으시다면 우리 해남 흑석산 자연휴양림에 오셔서 꼭 치유의 숲을 경험해 보시길 바랄게요. 저는 좀 잘게요.
내 눈에 가득 찬 그리움
와, 여기에 숨은 명소가 있습니다. 아는 사람에게만 보이는 바로 그 명소!
내 머리카락에 스며들길 조용한.
치유의 숲에서 힐링하고 오니까 배가 조금 출출하더라고요. 제가 이곳에서 맛볼 수 있는 별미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저도 아직 한 번도 맛보지 않은 거라서 기대가 되긴 하는데요. 여러분, 따라오세요.
삼치 나왔습니다.
제가 살면서 삼치를 구이로만 먹어봤지 이렇게 회로 맛보는 건 제 인생에서 진짜 처음이거든요. 먹는 방법이 있다고 들었어요.
곱창 김에 밥을 조금 올려서
뜨거운 밥을 올리는 이유도 있나요? 아, 뜨거워요.
예. <laughs>
짠 가고요.
맛있게 드십시오.
아, 제가 먹어볼게요. 아, 너무 기대돼요. 우와. 응? 응? 뭐지?
아마 입안에 들어가는 순간 그냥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약간 그 회 식감을 생각하고 찾으려고 했는데 안 찾아져요.
네. 네, 이제 일반 그 활어하고는 좀 다릅니다. 맛이.
근데 저 살면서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먹어봐요. 약간 해남의 사막 같아요.
이제 이때 오시면 이 생삼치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명랑축제 하잖아요. 이 명랑축제 구경 싹 하시고 출출한 배는요, 여기서 삼치회로 한번 채워보시면 어떨까요?
맞습니다. 예.
<gasps> 여러분, 아세요! 와, 근데 여기 이렇게 기둥들이 정말 많아요.
네. 배 13척 갖고 싸우셨던 그거를 상징하기 위해서 기둥 13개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 날짜 있죠?
오. 네.
이 날짜는 바로 이순신이 기록을 남기셨던 난중일기입니다.
와.
세부가 길이는 약 980m 정도. 네. 우리나라에서 가장 이 동상은 손에 큰 칼을 들지 않았죠.
네.
근데 뭔가를 들고 계시잖아요. 저거는 바로 지도입니다.
지도.
풍전등화 같은 우리나라 어떻게 구할 것인가.
우와.
그래서 고뇌의 이순신 장군 동상이에요.
와. 와, 근데 진짜 무서운데요?
무섭죠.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물살이 세냐.
<laughs> 물살이 진짜. 아래가 뚫려 있어요. 엄마랑 좀 싸워서 사이가 안 좋잖아요? 그럼 여기 와야 돼요. 왜냐면은 손을 잡을 수밖에 없거든요. <gasps> 와, 진짜.
네, 제가 해남에 와서 흑석산 치유의 숲도 둘러봤고요. 또 이곳에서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삼치회도 맛봤고요. 또 특히나 우수영 관광지에서 역사 속에서 볼 수 있었던 바로 이 울돌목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곳 우수영 관광지에서 19일부터 21일까지 명량대첩 축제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곳으로 놀러 오셔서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 충분히 다 누려보시고요. 여유로운 일정으로 해남 구경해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 해남으로 놀러오세요.